졸음이나 부주의로 인한 대형 버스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경기도가 버스 사고율을 줄이기 위해 충돌 위험이나 차선 이탈 시에 알려주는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도로를 주행 중인 버스가 방향지시등을 켜지 않은 채 차선을 넘자 안내음이 나옵니다.
우측 차선을 주의하세요.
앞차와 안전거리를 확보하지 못해 충돌 우려가 있을 때도 즉시 알려줍니다. 졸음운전이나 부주의로 교통안전공단의 조사에 따르면 장...
특히 고속도로에서는 그게 이렇게 좌우를 살피다 보면 순간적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데 그 부분에서 경보음을 울려주니까 주의를 한 번 더 할 수 있다는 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경기도는 전국 지자체 최초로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설치 사업을 추진합니다. 오는 이천십구 년까지 버스나 화물차 등 대형 차량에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하는데 경기도는 교통안전 확보를 위해 조기 추진하는 겁니다. 대상은 도내 광역버스 이천사백이 대로 올 십일월까지 설치와 준공검사를 마칠 계획입니다.
운전자에 대한 어떤 안전 어, 대책에 대해서 어, 저희 중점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더욱 좀 고취시키고 거기에 대한 투자도 확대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경기도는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도입을 시작으로 도민들이 안심하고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경기지티비 최창순입니다.